바하의 증표를 빼앗기 위해 지구에 상륙한 검은 행성의 남자. 증표 탈취에 실패한 외계인을 잔인하게 죽이고 바퀴벌레를 퍼뜨려 바하 추적을 시작한다. 한편 천재는 우주선 추적 방해 장치 개발을 위해 적들이 찾을 수 없을 법한 어디론가 향하는데.
손님, 주문하신 흑임자 라떼 나왔습니다.
증표!
영수증 드릴까요?
여기가 내가 말한 그곳이야. There. 아니, Daddy! Daddy! Holy shit! 몽환이소! 이게 무슨 꼴이에요, 아빠? 뭐기는 현상수배 자식도 아빠 꼴이지. 어떻게 된 거야? 밥은? 집에 에어컨은 껐니? 하, 역시 잔소리왕 my father. 옆은 설마 연하 애인? 그건 칭찬해. No, 쟨 외계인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계인 씨. 아, 뭐 말도 안 돼. 이건 Why? 천재야, 기억나니? 네가 처음 내 무지개 콧물을 봤을 때 아빠가 해줬던 말. 우리 가족은 대대로 세상이 종말의 위기에 처할 때마다 무지개 콧물이 흘러내린단다. 드디어 그 실체가 우릴 찾아왔구나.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창문 좀 더 내리세요. 증표! 술 드셨죠? 증표! 증표! 뭔 증표요? 홍준표요? 일단 내려보세요. 내리시라니까. 자네가 지구에 온 건 우연이 아니네. 먼 옛날 천재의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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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파더! 그냥 조상으로 통칭하면 되잖아요. 아, 그렇지. 그니까 당시 과거 시험을 보러 가던 우리 조상님은 한양에 빨리 가기 위해 샛길로 빠지는데. Daddy, sorry요. 장치 만드는 게 시급해서. 바하, come here. 그리로 빠지라는 게 아니고. Love you, papa. 이뻐서 봐준다. 이봐, 증표 좀 줘봐. 뭐? 증표는 왜? 아니, 내가 뭐 뽀잉짝스 외계 넙죽이도 아니고 그 표정 뭐니? 그걸 줘야 너네 은하계 물질이 어떤 원리로 이루어졌는지 파악해서 추적 방해 장치를 만들지. 아, 하, 내 인생 최고 난이도의 발명이었어. 이 정도면 추적 전파를 충분히 방해할 수 있을...
바하, 너 그거... 천재, 놀라지 마라. 이 수트 우리 고향 행성 거였다. 천재 현상수배 때문에 배달도 못 시켜 먹고 텃밭이라도 있었으니 망정이지. 오늘은 깻잎전이나 해먹... 무슨 일이시죠?
증표를 내놔라!
이런 바선생! 초면에 미안하오다. 천재가 말하던 그놈들인가? 여길 어떻게 알고... 이봐요, 여기 계시면 안 돼요. 얼른 도망가요. 어서!
주황머리는 어딨나?
난 그런 못생긴 사람 모릅니다. 이럴 수가. 몇백 년도 더 된 그 수트가 너희 행성 거였다니. 그럼 아빠의 조상님 얘기가... 아빠!